패를 지고 바둑을 이기자 만패필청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떤 패가 큰 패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과연 어떤 패가 큰 패인지, 어떤 패가 작은 패인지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만패필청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떤 패가 큰 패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지금 A와 B와 C와 D 네 곳의 패가 있는데 과연 어떤 패가 큰 패이고 어떤 패가 작은 패일까요? 이 중에서는 꼭 해소를 해야 되는 만패불청의 모양인 패도 있겠고요. 혹은 어떤 모양은 빨리 해소를 하면 손해를 보는 모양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패들을 볼 때 어떤 패가 큰 패인지 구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쉽게 보는 방법은 패를 이겼을 때 모양을 봐주시면 됩니다. 패를 이겼을 때 빵 때려내서 해소를 하는 모양이 있는가 반면에 패를 이어서 해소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어서 해소를 하는 것보다는 항상 때려내서 해소를 하는 것이 크고요. 이어서 해소를 해야 된다면 생각보다 패가 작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 만패필청 강의의 목적은 이런 작은 패들을 허겁지겁 해소하지 않는 것에 있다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흑이 이제 백이 패를 걸어온 모양인데 실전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이때 흑은 이곳의 패를 이기기 위해서 이제 빨리빨리 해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이 패는 작은 패일까요? 아니면 큰 패일까요? 흑이 해소할 때 모양부터 보죠. 흑이 해소할 때는 어디를 때려내는 것이 아니라 패를 단순히 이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작은 패예요. 흑이 이어서 해소를 하는 모습이에요. 반면에 이제 백이 해소를 할 때는 물론 때려내기는 합니다. 때려내기는 하는데 이 빵따냄 같은 경우에는 일 선하고 이 선에서 돌을 때려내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이 빵따냄이라는 것이 전국적으로 힘을 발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건데 여기다 힘을 발휘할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패가 작습니다. 이 패 같은 경우에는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때 흑이 이기려고 할 필요 없이 아무렇게나 두 수를 두더라도 흑이 나쁘지 않은 갈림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될 모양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한번 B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모양에 비해 A 모양에 비해 이 흑돌 하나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흑이 패를 이길 때는 빵 때려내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일 선하고 이 선에서 때려냈기 때문에 아주 큰 빵 따냄은 아닌데 어찌됐든 자기 집을 메우면서 이긴 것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이 커졌습니다. 반면에 백이 이길 때는 똑같기는 하지만 흑이 이길 때 이제 빵 따냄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웬만한 패는 안 받고 때려내야 되는 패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것을 약간 바꿔서 생각을 해본다면 응용을 한번 해보죠. 이 모양에서 흑이 패감이 많다고 해서 예를 들면 꽤 큰 패감이 있다고 해서 이걸 끊는 것은 빵빵 당해가지고 웬만한 큰 패로는 흑이 수지가 안 맞습니다. 이 돌이 지금 아무래도 좀 이상한 곳에 있기 때문에 돌 하나가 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번에는 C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 이 흑돌이 지금 있는데요. 흑이 이길 때 빵, 이번에는 중앙 쪽으로 빵을 때려내고 있습니다. 아까보다도 훨씬 큽니다. 이 모양 같은 경우는 정말 만패불청에 가깝습니다. 웬만한 패감으로는 이 빵빵의 크기를 당해낼 수가 없어요. 물론 이제 백이 이길 때는 똑같지만 흑이 이길 때 워낙 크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지면 백이 부담이 커서 이 패는 백이 잘 걸지 못합니다. 실제로도 실전에서 많이 쓰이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면 백이 이렇게 패를 걸어왔을 때 흑이 패를 꼭 이기고 싶다면 이렇게 젖힙니다. 허술해 보이지만 백이 끊기를 기다려서 빵빵 때려내겠다는 뜻입니다. 꼭 만패불청을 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이에요. 반대로 아까 보셨던 A쪽 모양 이 수는 패를 별로 이길 생각이 없는 겁니다. 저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 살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곳의 모양입니다. 흑이 이길 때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무지무지 크죠? 반면에 백이 이길 때도 백이 이길 때도 여기를 때려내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때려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패를 정말 천지대패라고 합니다. 누가 이기든 빵빵 때려내는 모양이 되겠고요. 몇 집짜리나 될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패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인데요. 우선 흑이 빵빵 때려냈을 때 이 다섯 점, 여섯 점이 전부 패석이 됐죠. 지금 사석통에 들어간 두 개까지 합해서요. 흑이 대략 집만 한 삼십 집 정도 있고 바깥에 두 턴까지 최소 오십 집 정도의 힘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백이 빵 또 빵 때려내게 되면 백이 이번에는 거꾸로 이 돌이 곰마에 가깝기 때문에 열 집 정도, 그 정도의 힘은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패는 대략 육십 집짜리가 되겠고요. 이 패는 이 패의 절반 크기도 안 됩니다. 이 패는 서른 집밖에, 아니 서른 집이 될까 말까 한 패예요. 자, 그래서 살펴보셨는데 지금 보시면 A, B, C, D가 있는데 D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모양이죠. 이때 A, B, C, D가 있는데 지금 순서대로 A보다는 B가 크고 B보다는 C가 크고 C보다는 D가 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A 같은 패들은 절대로 빵빵 빨리빨리 해소하시면 안 되겠고요. B, C, D로 갈수록 패를 이길 때 빵 때려내는 패이기 때문에 빨리 해소를 하는 만패불청의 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전에서 이런 패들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또 어떤 패들을 해소하고 어떤 패들을 해소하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을 바탕으로 어떤 패가 큰 패인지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좌변이나 그 다음에 여기 우상귀 같은 경우 둘 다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요. 좌변에 이제 흑이 들어갔을 때 이때에도 패 모양이 출현을 합니다. 백이 붙이고 끼웠을 때 백이 이제 단수를 치고 잡고 그 다음에 때려내고 이렇게 치는 변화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이전에는 이게 흑이 이렇게 축이 되면은 백으로 잘 두지 않는 변화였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패를 걸어가는 수법을 많이들 두고는 합니다. 이때 과연 이 패는 큰 패일까요? 아니면 작은 패일까요? 자, 이때 이제 흑이 해소를 한다고 보면은 물론 이제 끊어서 해소를 할 수도 있지만 흑은 이어서 해소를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흑이 굉장히 기분 좋게 돌파를 한 모습이긴 한데 어찌됐든 빵빵 때려내면서 해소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이 백돌들이 붙어있는 돌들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뻗는다던가 하면, 시간을 내서 뻗는다던가 하면 흑이 거꾸로 곰마로 쫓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받을 수도 있지만 안 받을 수도 있는 모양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백이 붙여왔을 때 물론 이어서 귀를 내주는 변화도 있지만 흑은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맞고 때려냈을 때 다른 곳에 팻감을 쓰는 변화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아, 물론 이제 백이 해소를 했을 때 이렇게 빵 때려내는 모양이 되기는 하는데, 이 빵은 아까 보셨던 모양과 마찬가지로 이 빵 따냄이 일 선하고 이 선 쪽에 약간 이제 그 변 쪽에서 빵 따냄이 이루어지고 있고, 물론 이 두 돌은 이제 패석이기 때문에 흑도 충분히 둘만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조금 더 패를 극적으로 만들어 보죠. 사실 실전에서 이때는 흑이 있는 모양이 조금 더 많은데, 만약에 받고 딸 때 흑이 패를 꼭 이기고 싶어서 있는 패를 썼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백이 있는 수는 잘 두지 않습니다. 흑이 이렇게 끊고 단수 한 방 치고 잡으면 백이 두 점을 이렇게 장문으로 잡더라도 백돌이 약간 뭉친 모습이고 흑이 한 점을 잡아서 실리를 차지한 것이 조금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주변 배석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때는 백이 있는 수를 많이 둬요. 그리고 따게 되는데, 자, 이 패는 아까에 비해서 커졌을까요? 아니면 작아졌을까요? 흑이 해소할 때는 비슷합니다. 물론 이제 흑이 약간 군더더기가 붙어 있어서 손해를 본 모습이기는 하지만 아까 배운 대로라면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찌됐든 이어서 해소를 했어요. 아까도 이어서 해소를 했습니다. 반면에 백이 이겼을 때가 문제예요. 백이 이겼을 때 그나마 아까는 이 선하고 삼 선이기는 하지만 빵 때려서 해소를 했습니다. 깨끗하죠? 흑돌이 움직이는 맛이 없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는 백이 이겼을 때 이어서 해소를 해야 합니다. 물론 이제 석점은 제압이 되어 있기는 한데요. 흑이 다가온다거나 혹은 나중에 미는 수가 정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젖혔을 때 끊어간다거나 이런 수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까에 비해 패의 가치는 훨씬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겼을 때도 패를 이어서 해소를 하게 되고요. 백이 이겼을 때도 패를 이어서 해소를 하게 됩니다. 전형적으로 굉장히 작은 패가 되겠고요. 이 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실전에서 있는 경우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있게 되면 패를 진짜 하루 종일 합니다. 백이 이제 잇고 따고 이거기를 끊으면 잡아야죠. 받아야 됩니다. 별로 안 커요. 딸 때 다른 곳에 조금만 큰 패를 두면 백이 다 받습니다. 따고 뭐 단수치고 이것도 물론 받아야 됩니다. 따고 이런 식으로 패를 하루 종일 하게 되는데 이것 역시 흑이 잇고 백도 패를 이었을 때 이어서 해소를 하기 때문에 패의 가치가 많이 줄어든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 살펴보았고요. 흑이 이어서 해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상귀를 볼 겁니다. 우상귀. 백이 이제 이 모양에서 붙여서 젖힐 때 끊어서 두는 것이 상형의 수법인데요. 흑이 단수를 치고 위에서 단수를 칩니다. 이때 흑이 때려내고 단수를 칠 때 물론 이제 잇고 늘고 잡는 수도 가능하지만 흑이 요렇게 단수 치는 수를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이 패는 작은 패일까요? 아니면 큰 패일까요? 흑이 해소할 때 보겠습니다. 흑이 해소할 때 때려내고 물론 때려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빵빵 때려낼 수가 있는데 이 빵따냄 역시 귀 쪽에 빵따냄이 갇혀 있습니다. 생각보다 크지가 않아요. 이게 돌을 한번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서 백이 손을 빼니까 흑이 치받은 다음 먹여친 것밖에 안 됩니다. 흑이 발이 좀 느리죠. 패를 이기는 것이 생각보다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백이 패를 이겼을 때 백도 역시 이어서 해소가 됩니다. 흑이 많이 깨진 것 같지만요. 흑이 아직도 한 점을 살리면은 이 여섯 점은 곰마 같은 느낌이 있어요. 흑이 다른 곳에 두 수를 둘 수 있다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패는 만약에 흑이 이렇게 치게 된다면 그냥 서로 이렇게 때리기만 하고 별로 패를 해소를 잘 안 합니다. 굉장히 작아져요. 흑도 때리기는 하지만 너무 구석에서 때리기 때문에 값어치가 떨어지는 모습이 되겠고, 백은 게다가 이어서 해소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작습니다. 자, 반면에 흑이 이렇게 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쳐서 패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때는 패가 과연 커졌을까요? 아니면 작아졌을까요? 백이 패를 해소할 때는 큰 차이가 없어요. 빵따냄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이 돌이 여기 있는 것이 흑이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하는데 아주 큰 차이는 아닙니다. 흑이 여전히 뭔가 호구를 친다거나 하면 백이 뭐 다 제압을 한 것은 아니고 단지 집을 좀 깼을 뿐이에요. 자, 반면에 흑이 패를 해소를 했을 때 이번에는 빵따냄이 어찌됐든 변 쪽으로 머리가 나와 있어요. 아까 전에 이 때림보다는 훨씬 낫죠. 아까 보신 모양이 이 모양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빵 따냄을 했을 때 빵 따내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이 패는 아까보다는 훨씬 커졌습니다. 이 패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만패 불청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작은 패는 백도 빨리 해소를 해주는 경우가 많고요. 흑이 만약에 조금 큰 패를 쓴다 그러면 받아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막 이렇게 붙이고 끊고 막 이런 모양이 되어 있는데 이때 이것을 패를 하고 패감을 요런 것을 쓴다. 이 빵 따냄을 당하면 두 점도 살아가고 석점도 잡히고 전체가 흔들흔들 하잖아요. 이런 패는 대부분 받습니다. 이 정도 큰 패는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물론 아까보다는 커졌지만 백이 역시 이었을 때 이어서 해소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것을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패가 큰 패인지 어떤 패가 작은 패인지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일단 패를 해소할 때 모양을 보면 되는 거였습니다. 패를 해소할 때 이어서 해소를 하면 패가 작습니다. 그리고 패를 때려서 해소를 하면 패가 큽니다. 물론 이때 때리는 거에는 조건이 붙어요. 빵따냄이 중앙 쪽이나 아니면 열려있는 변 쪽으로 때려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라도 이어서 해소를 하면 생각보다 패가 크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빵따냄이 둘 다 빵따냄이라면 이런 패는 정말로 큰 만패 불청을 해야 되는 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요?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도 구독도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